오, 우전. 오, 세작. 아유, 우전. 아유, 이걸 귀한, 귀한, 야, 이걸 보내오셨어. 이야. 오, 오. 며칠 전에 전화를 드렸더니 이렇게 보내, 이게 잘 안 잡히는데 일단 일단 넣읍시다. 나는 뚜뚜뚜뚜. 이야, 물이 끈다. 일단은 물이 끓으니까 물 주전자를, 이게 뭐가 이렇게 또 흔들리냐? 아, 바닥이 흔들리는구나. 이게 장단점이 있네. 아, 이런. 주전자를 좀 넣고. 음, 쏙 좀 올려볼까? 이게 선발이가 약간 불편한 점도 있구나. 우전이나 냄새가 난다. 우전 냄새. 이게 바닥이 근데 흔들려서 자, 잘 가서 그러긴 한데.
우전을 이렇게 주시고, 세작, 아유, 너무 감사네. 음, 진짜로. 음, 음, 귀한 우전을 두 통씩이나, 세작 한 통. 진짜 한 잔 마시니 이거 지금 죽어도, 지금 죽어도 호상이네. 야, 이걸 아까, 아까워서 어떻게 마시나? 음, 아, 축복일세. 축복일세, 축복. 축복일세. 음. 아, 음, 이 귀한 차를. 아, 음. 죽을 때 이런 차 한 잔, 아니야, 이런 차 한 모금 쭉 마시고 떠나면 참 개운하겠다.